안녕하세요 형님들. 구월 십삼일 오후 아홉 시부터 아이폰 십육 시리즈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 애플 매니아 형님들이 목 빠지게 기다렸던 아이폰 십육 시리즈 사전 예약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어디서 어떻게 얼마에 구매하느냐죠. 사실 사전 예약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 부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로 나온 최신 스마트폰을 가장 먼저 쓰고 싶은 욕망을 가진 유형과 아무래도 최고급 기술들이 모두 총집합되어 있는 핸드폰 기기이다 보니 가격이 절대 싸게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사전 예약 구매 혜택으로 조금이라도 부담을 덜고자 하는 유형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유형에 속하시나요? 저는 대부분 후자에 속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내 이동통신사 삼 사, SK, KT, 엘지 유플러스들은 어떤 사전예약 구매 혜택으로 고객들을 유치하고 경쟁해 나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아이폰 십육 백이십오만 원, 아이폰 십육 플러스 백삼십오만 원, 아이폰 십육 프로 백오십오만 원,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백구십만 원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공홈에서 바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쿠팡 카드 할인 혜택을 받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으니 아이폰 십육 자급제폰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상단에 쿠팡 카드 할인 혜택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폰은 공시지원금을 짜게 주기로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통신사 공시지원금 할인 혜택 개통에는 큰 기대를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선택약정 할인 혜택을 선택해야 하는데, 이 선택약정 할인 혜택이란 것이 사용하는 요금제 가격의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해주다 보니 고가의 요금제가 아니면 또 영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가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쿠팡 자급제 폰 플러스 알뜰폰 조합도 많이 애용하시죠. 그런데 핸드폰 게임이나 유튜브 시청을 많이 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데이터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요금제가 조금 비싸더라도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은근 많이 계십니다. 이럴 때는 굳이 쿠팡 자급제 폰과 알뜰폰 조합을 사용하기보다는 통신사 선택약정 요금제 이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과 제휴 할인 혜택들을 잘 조합해서 사용하다 보면 통신사 개통이 훨씬 더 이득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SK, KT, 엘지 유플러스 각 통신사들마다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사전 예약 혜택들을 마구마구 퍼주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잘 활용하시면 더욱 좋겠죠? 그럼 국내 삼 사 이동통신사 아이폰 십육 시리즈 사전 예약 구매 혜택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비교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우선 에스케이입니다. T다이렉트샵 이용권을 이천 명 추첨 한정으로 지급해주고 삼백이십 명 한정 익스프레스 티켓을 제공해주는데, 그 밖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추가 삼만 원 쿠폰 등 최대 십구만 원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케이티는 멤버십 포인트 오만 원 할인 혜택과 칠 퍼센트 캐시백, 선착순 오백 명 애플 정품 듀얼 충전기 증정과 선착순 이천 명 로우로우 나노 트렁크, 그리고 백팔십일 명 추첨 하나투어 상품권 백만 원 등 인기 여행템들을 증정해주네요. 엘지 유플러스는 유일하게 사전예약 구매 혜택을 아직까지도 공개하고 있지 않은데 기기값 최대 현금 할인 혜택과 필수 액세서리 삼 종 사은품 혜택들을 제공해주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선착순이나 추첨 형식으로 지급을 해주거나 백 퍼센트 사은품 혜택들은 작은 금액이나 자잘한 액세서리가 전부입니다. 혹시 통신사를 믿고 개통해서 이런 선착순 혹은 추첨 사은품을 받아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까요?
저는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루트의 창구나 온라인 영업점을 찾아서 사전 예약을 하시는 것도 매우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되네요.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현금 상품권 십만 원을 지급해주는 아이폰 십육 시리즈 사전 예약 혜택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머니포식자, 저의 영상을 보시고 폰폰에서 아이폰 십육 시리즈를 사전 예약 구매 신청하여 개통까지 완료하신 모든 분들에게 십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모든 전원에게 지급해드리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요금제는 데이터 무제한 구만 원 요금제를 개통해주시는 모든 분들에 한해서 일괄 지급되며 선택약정 할인 혜택 기준 육 개월 동안 요금제를 유지해주셔야 합니다. 공시지원금 개통의 경우 요금제는 삼 개월만 유지해주면 되겠죠. 폰폰은 SK, KT, LGU 플러스 통신사를 모두 취급하는 온라인 핸드폰 판매점입니다. 폰폰의 특징은 회원가입하면 관리자의 승인하에 폰폰 홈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게 되는데, 최신 스마트폰, 아이폰 십육 시리즈를 포함한 모든 핸드폰들의 판매 수당을 확인할 수 있고, 직접 요금제를 설계하여 개통 신청하시면 판매 수당을 더 받아갈 수 있는 신개념 핸드폰 다이렉트 플랫폼입니다. 그러니까 국내 삼 사 이동통신사들이 할 수 없었던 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들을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확정적으로 지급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 판매 수당을 본인이 직접 수령하고 싶으신 분들은 폰폰 회원가입 신청과 함께 자신의 아이폰 십육 시리즈 사전예약 구매를 스스로 개통 신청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렇게 직접 개통하였을 경우 핸드폰 개통수당과 사전예약 구매 혜택 십만 원 상품권은 중복으로 지급되지 않는다는 점, 보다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하신 사항들은 폰폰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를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있답니다. 그럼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참! 인터넷 현금 지원 팔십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곳은 폰폰이 유일합니다.